쓰셔서 우리 왼쪽부터 자연스럽게 포즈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왼쪽, 중앙, 오른쪽 순으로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기자님을 위해서도 함께 시선을 틀어서 네, 사랑의 하트도 한번 보여주시고요. 좋습니다. 중앙 그리고 시선이 왼쪽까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따뜻한 카리스마 외유내강 어머니의 뭐 선두주자시죠. 너무 아름다우십니다. 오늘 연기대상 참석하신 소감 기분이 어떠세요?
아, 네. 작년에는 미녀와 순정남으로 찾아왔었는데요. 올해 또 남주의 첫날 밤을 가져버렸다로 <laughs> 이 자리에 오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 예.
네, 우리 남주의 첫날밤 가져와버렸다. 그 같이 열연했던 배우분들하고 또 오랜만에 마주하시게 됐습니다. 어떤 이야기 혹시 나눌 예정이세요?
아, 네. 가끔 서현 배우랑 같이 만나서 맛있는 것도 먹고 수다도 떨고 또 좋은 친구가 되었는데요. 오늘 오랜만에 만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제 귀여운 삼형제 <laughs> 아들들도 오늘 왔으면 좋겠는데 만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그리고 특히 착장이 너무 아름다우시고 이게 백이 포인트가 있으신데 요거는 어떤 의도로 레드 포인트를 주신 건가요?
오늘 글쎄요. 그냥 옷하고 좀 어울리게. <laughs>
왜냐하면 오늘 레드 카펫하고 가장 잘 어울리는 이 백이 요걸 살짝 좀 드러내면서 포즈 한번 좀 부탁을 드릴까요? 좋습니다. 네, 앞에 네 살짝 이거 뭐 협찬은 아니지만 그래도 잘 보이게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오늘 연기대상 이어서 우리 시청자분들께 새해 인사 한 말씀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 네, 여러분, 올해 연말은 좀 훈훈하고 따뜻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가정에 평안한 마음 드시고 내년 새해 더 기쁘고 감사한 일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늘 좋은 연기 보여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좌측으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윤유선 배우님과.